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칠 절에는 압살롬이 아들 셋이 있다고 했는데 사무엘하 십팔 장 십팔 절에는 압살롬의 아들이 없다고 나옵니다. 압살롬의 아들이 다 죽은 것인가요? 한번 찾아봅시다. 사무엘하 십사 장. 어떻게 이런 걸 찾아내는지 몰라요. 십사 장 이십칠 절 봅시다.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여기에 압살롬의, 압살롬이 아들 셋, 셋과 딸 하나를 낳았다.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되죠. 그런데 사무엘하 십팔 장에 봅시다. 십팔 장 십팔 절에 봅시다. 압살롬이 살았을 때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가져 세웠으니 이는 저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없음을 한탄함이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으로 그 비석을 이름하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오늘 이제까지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이 말씀에서 여기 십팔 절에는 아들이 없음을 한탄해서 비석을 세웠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 분명히 성경에서는 아들 셋이 있다고 했는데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없음을 한탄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것은 사실 모순이 아니고 먼저 이 비석을 세웠을 때가 언젠지가 이렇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석 세운 것이 세운 것이 압살롬이 살았을 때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가지고 세웠으니 세웠는데 이 시점이 자녀들을 낳기 전에 자녀를 오랜 후에 낳, 낳, 낳기 전에 했는 것인지. 자, 생각해 보면요. 만일 여기에 십팔 절이 압살롬이 세 아들과 딸을 낳기 전에 비석을 세웠다면 오랫동안 자식이 안, 안 생겨서 세웠다면은 과거에 애들이 태어나기 전에 세워서 이 비석이 그때 세운 거라고 하면은 무슨 일도 없잖아요. 그렇죠? 또한 이제 자녀를 낳았지만 또 이 비석을 세웠을 때는 세웠다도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자식을 낳았는데 그러면 아들들이 어릴 때 셋을 낳은 건 맞지만은 셋이 다 죽었을 수도 있거든요. 압살롬이 이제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
좀 강팍하잖아요. 봐요. 너무 잘생겼는데 그 애들이 어렸을 때 순차적으로 빨리 죽었을 수 있습니다. 그게 아마 징계로 하나님께서 압살롬에게 중요한 걸 깨닫게 해주려고 미리 자녀를, 자녀를, 자녀가 낳지, 태어났지만은 하나님께서 어렸을 때 빨리 낳은 건 맞지만 빨리 데려갔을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없음을 한탄함이라. 있었는데 죽었기 때문에 다 죽고 나면 없는 것이 맞잖아요. 또 그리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여기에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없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들이 혹시 징계로 어쨌든 죽었다 할지라도 혹시 한 아들이 살아있다 할지라도 그 아들이 보면 여기 시원찮아요. 아들은 아버지는 막 아주 대단한데 아들이 태어난데 영 보면 무능하다 합시다. 그러면은 자기 대를 이어서 정말 이름을 빛내줄 만한 그 아들 하나 없기 때문에 한탄해서 여기에 비석을 세웠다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러니까 성경에 모순은 없는데 이것이 자녀를 낳기 전에 비석을 세웠는지, 그 다음에 자식이 태어났지만 다 죽었기 때문에 슬퍼해서 세웠는지, 아니면 한 자식이라도 살아있었는데 영 무능해서 자기 대를 이어서 아버지 이름을 빛내줄 만한 그런 자식이 없어서 그랬는지 이유는 정확하지 않지만은 어쨌든 이 진술은 분명한 사실이다 그 말입니다. 그렇죠? 성경에서 진술이 되어 있으면 명확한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구체적인 설명은 없는데 아들을 셋을 낳고 딸 하나를 낳았다는 말도 사실이고, 압살롬이 비석을 세웠는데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없음을 한탄했다. 이 진술도 사실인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 이 사이에 무슨 사연이 있었느냐? 사연은 자세하게 기록이 안 되어 있는데요. 어쨌든 이 진술을 봤을 때 하나님이 압살롬을 사랑한 것이 확실하다 그 말입니다. 만사가 잘 안 되게 만들었잖아요. 왜? 그 잘생긴 얼굴에다가 막 그 당대에 그 시대에 아주 가장 아주 미남이잖아요. 최고 잘난 상태인데 하나님이 여러 가지를 어렵게 만들어 오셨잖아요. 뭔가 하나님 만나서 안 되게 만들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압살롬을 사랑하고 마음을 낮추시려고 그런 상황을 엮어주신 거잖아요. 그런데 압살롬은 끝까지 하나님을 등지는 길을 택해서 아버지를 반역하고 아버지 왕위를 찬탈하고 죽이려고 했잖아요. 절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압살롬을 잡으려고 상수리 나무를 이렇게 엮어놨죠. 나무가 글로 나오게 한 게 하나님 뜻입니다. 그리고 전쟁할 때 노새 타고 가면 안 되잖아요. 노새가 얼마나 느릿느릿한데.
노새 타고 탁 폼 잡고 아마 그 아버지가 타던 것일 수도 있어요. 옛날에 노새가 귀했거든요. 노새가 어떤 왕의 위엄을 이렇게 하기 위한 그런 목적도 있었을 겁니다. 어쨌든 간에 전쟁하는, 하는데 노새 타고 하면 느린 데 있지 않습니까? 맞아 죽기가 쉬운, 쉬운 게 노새잖아요. 얼마나 느려요. 근데 아주 거드름을 피우면서 딱. 그러니까 주님께서 보실 때 너는 이제 여기가 인생 한계다 해가지고 상수리 나무 가지에 그거 딱 걸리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게 죽게 되잖아요. 하나님은 사람을 죽게 하는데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죽일 사람을 죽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나뭇가지에 걸려 죽게 만들잖아요. 그 나뭇가지가 거기 나오고 싶어 나왔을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거 딱 나와 있었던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죽여야 될 사람이 있을 때 주로 나와 있습니다. 도끼로 나무 찍다가 도끼자라가 휙 날아가서 하나님이 죽어야 될 사람을 죽였을 때 그 사람은 도피성으로 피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하나님은 도끼를, 도끼 자루가 휙 날아가면서 우연히 날아가는 그걸 이용해서도 죽일 사람은 죽일, 죽인다고 되어 있거든요. 하나님은 벌 주는 무한한 방법을 가지고 계시고 복을 내리는 무한한 방법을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압살롬에게 자녀가 아들이 셋이 있고 딸이 있었는, 딸이 있었는데 이 압살롬이 한탄했다. 자식이 없어서 아주 한탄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것이 하나님이 압살롬을 너무너무 사랑했다는 말을 다르게 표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낮출 수 있는 많은 상황이 주어졌는데 아마 어릴 때 죽은 것이 맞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얼마나 그 자기 죽는 것보다 자식이 죽을 때 더 큰 고통이잖아요. 그러면은 그 속에서 정말 하나님께 매달리고 자기 마음을 낮추고 만사가 불통일 때 그게 사랑한다는 증거잖아요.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로다. 하나님이 압살롬을 정말 사랑해서 그런 상황을 엮어주셨는데 그런 끝까지 등지는 길을 택한 겁니다. 자, 그래서요, 그건 그렇게 좀 이해하고 일단 진술이 사실 진술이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